반갑습니다. 정기범 프로입니다. 드라이버 다운스윙 때 엉덩이를 이렇게 보내면서 보내면서 하는 게 맞을까요? 바로 돌면서 들어가는 게 맞을까요? 자, 요새 이 다운스윙에 대한 부분에 레슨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. 그러면 누구는 요거를 살 보내갖고 치고 누구는 여기서 바로 돌리가 치고 이러는데 뭐가 맞을까요? 둘 다 맞습니다. 둘 다 하세요. 돌, 돌. <laughs> 자, 돌리는 스윙. 아, 일단은 제가 설명드리면 제 옛날에, 제가 옛날에 스윙을요, 쫙 해가지고 하체 완전 딱 고정시키고 쫙 빼가지고 백스윙 엄청 높게 해가지고, 예, 힙을 보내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하면서 확 이렇게 막 에리어 막 핏줄 다 태어나게 쳤단 말이에요. 지금은, 예, 힙을 미는 게 아니고 바로 돌리면서, 예, 친단 말이에요. 자, 바뀌었죠? 왜 바꿨냐면은 좀 편하게 치고 싶어서 그렇게 바뀌었어요. 몸도 안 좋고. <laughs> 제 이거 피니시 할 때 다리 이렇게 되는 거 상당히 많이 물어보죠. 예, 허리가 한번 다쳤다 했죠. 공 치다가, 예, 롱홀에서 너무 쉽게 치다가 주저앉았습니다. 그러고 나서 제가 의도적으로 바꾼 건데 거기에 이 다운스윙 영향이 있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운스윙을 바꿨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게 무조건 맞다는 건 아니에요. 자, 그럼 여기서 힙을 밀어서 치면은 힙을 밀어서 치면은, 예, 힙이 밀렸죠. 이래가지고 치면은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되냐면은 열립니다. 쉽게 말해서 힙을 밀기만 하면은 슬라이스가 나요. 예, 어깨가 확 내려가면서 슬라이스가 납니다. 어깨가 내려가면 머리가 내려가고 훅이 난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클럽이 열려서 슬라이스가 날 확률이 높아요. 아, 와이 되노? <laughs> 그런데 힙을 밀어도 힙을 밀고, 예, 잡아두고, 예, 돌리면서 치면은 전환이 되니까 스트레이트로 간단 말이에요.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이래 갔다가 이거를 밀고 그 다음에 돌리면서, 예, 밀고 밀고 돌리면서 빡! 빡! 빡!
치면은 맞아요. 근데 이 돌린다는 게 생각보다 안 돼요. 예. 밀기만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밀기만. 예. 이래갖고 확 비틀면서 이렇게 비틀면서 확 해야 되는데, 이래가는데 비틀면서 확 해야 되는데, 이래갖고 밀기만, 예. 비트는 게 안 되고 이래갖고 뭐? 투포 하듯이 이렇게, 예. 안 가죠. 그냥 슉 던져도 가는데 이렇게. 예. 그래서 다운스윙 때 하체를 이렇게 밀까요, 돌릴까요 라고 하면은 하체를 미는 사람은, 예, 밀고 분명히 돌려야 됩니다. 예. 밀기만 하면은 체중이 왼쪽으로만 가면은 되는 게 아니에요. 그거 아닙니다. 그래서 미는 사람은 밀고 돌려야 돼요. 그리고 백스윙이, 백스윙이 이렇게 미는 형태가 되면은 백스윙도 거기에 맞는 백스윙을 하셔야 됩니다. 물론 거기에 안 맞는 백스윙을 해도 다운스윙을 변환시켜서 하는 사람들이 있죠. 그거는 본인이 엄청 연습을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. 그 원하는 걸 자기가 레슨을 받으면서 계속 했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한 거지, 일반적으로는 이 힙이 밀리는 형태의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은 백스윙도 거기에 맞는 백스윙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럼 어떤 백스윙을 해줘야 되냐? 그거는 다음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러면 제가 웃음이 있겠죠. 어이구, 씨, 저 진짜 대가리 확 지박아 막 이런 생각이 들 건데, 제가 영상 안에 있기 때문에. 하체를 돌리는 형태의 다운스윙은 우리가 이걸 바로 돌린다 하면은, 그죠? 엎어친다 생각을 하죠. 돌리니까 이렇게. 예. 엎어치면은 공이 왼쪽으로 <laughs> 왼쪽으로 똑바로 가는 풀샷이 나온단 말이에요. 바로 돌리니까. 그래서 불안해서 요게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이것 또한 백스윙이 거기에 맞는 게 있어요. 저는 바로 돌린다고 말씀드렸죠. 아까 바로 돌리는 형태로 바꿨습니다. 자, 대가리를 확 진짜 막 빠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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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돌리는 형태를 바꿨어요. 바꿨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백스윙이 어떻습니까? 그냥 백스윙이죠. 예. 근데 이 돌리는 형태에 맞는 백스윙을 저는 한 겁니다. 물론 다른 형태의 백스윙을 해서 이 다운스윙을 할 수도 있어요. 만들어 갖고. 근데 저는 힘들겠죠, 그러면은. 자, 이 원리예요. 이 원리. 예. 이 원리입니다. 이 원리. 뭘 하지 않더라도 얘는 이리 움직이게 돼 있어요. 예. 그죠? 자, 이리 움직이게 돼 있어요. 그죠? 뭐 안 했어요. 지 혼자 움직이는 거예요. 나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자, 이래 가면은, 자, 이래 가게 돼 있어요. 안 했어요. 안 했어요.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예.
하지 마세요, 아무것도. 백스윙은 원인이고 다운스윙은 결과입니다. 근데 원인을 이상하게 해도 결과가 잘 나오는 요즘은 그런 시대죠. 예. 핵심이 뭡니까? 성과가 중요한 거예요, 성과가. 그래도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시려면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자연스러운 형태가 되는 게 맞겠죠. 인위적인 게 아니라. 그죠? 그래서 힙을 미는 형태의 다운스윙은 마지막에 돌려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바로 턴을 해주는 돌리는 형태의 다운스윙은 업히는 궤도 때문에 좀 불안하겠지만은 백스윙을 거기에 맞게 해주시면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그러면 이제 백스윙, 이 백스윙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렇게 생각할 건데, 그거는 다음에 제가 <laughs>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결론은 그거예요. 다운스윙 할 때 바로 돌려도 되고요. 다운스윙 할 때 왼쪽으로 보내도 됩니다, 체중을. 예, 알겠죠? 오늘의 컨텐츠는 이겁니다. 요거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두 개 다 해도 관계없습니다. 저는 세 번째 방법으로, 세 번째는 설명 안 했죠? 자, 세 번째 방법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빠세! 빠세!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치는 거 아닙니까? 우시! 이렇게 치는 거 아닙니까? 우시! 우시! 빠! 자, <laughs> 들어갔는데 지금. 자, 이게 일반적, 아, 이래 되면 안 되는데. 아, 아까 너무 잘 들어가가지고. 그대로 요렇게 들어가라, 제발 들어가라. 봤죠? 봤죠? 아, 다행이다, 들어가서.